잠시 후 일 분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종료 십 초 전 빨간 버튼을 누르면 십 초가 추가됩니다.
Is there anyone who wants to join my club? You down? Oh, what's up? Are you new? Wanna join my club? 아, 한국인이셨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플래닛 클럽 회장 웨이크원 소속 힙합하는 정상현입니다. 음악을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든 환영이에요. 저희 클럽에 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봐도 될까요? 우선 첫 번째, 저희 클럽에 가입하시면 언제든지 저의 매력적이고 sick한 voice로 랩을 들려드립니다. 누가 봐도 나처럼 난 거지 on no beat 박자에 맞게 미끄러진 걸음이. 그리고 두 번째, 이건 비밀인데요. 지금 가입하시면 특별히 저의 부드럽고 달콤한 매력까지 맛보실 수 있습니다. You know I'm no criminal, but I could take your heart and go. You're the perfect chemical. I gotta test, I gotta, gotta.
십 초 카운트다운.
어때요? 그냥 가시기엔 조금 아쉬울 것 같지 않나요? 곧 저희 클럽 가입이 마감이니까 얼른 서두르세요. 저 개냥이 상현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 오, 동아리 가입하실 거죠?